서울 참새, 전라도 참새 세 마리가 아주 친해요. 그래갖고 전봇대에 딱 앉아서 놀고 있는데 포수가 총을 딱 쏴서 참새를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. 참새고기 드셔보셨어요? 맛있대. 그래갖고 이제 최고래. <laughs> 포수가 딱 쏠라 그러니까 경상도 참새가 어우, 내 친구들이 죽겠구나. 그러고 뭐라 그랬냐? 수구리! 그랬대요. <laughs> 수구리 그랬어요. 수구리가 무슨 뜻이에요? 야, 그렇지. 고개 숙이라는 뜻이요. 그런데 세상에 전라도 참새는 알아들었는데 서울 참새가 수구리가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. 그래가지고 뭐라고? 그러다가 총에 맞아 죽었어요. <laughs> 어머니 안 재밌어요? 재밌어요. 그래갖고 이제 서울 참새들이 회의를 했어요. 여봐라 여봐라 이봐 이봐 이봐. 어, 경상도 참새가 포수를 보고 우리한테 수구리 그러면 고개 숙이라는 거야. 그러니까 또 수구리 그러면은 꼭 고개를 숙여서 총에 맞지 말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래갖고 이제 또 아니나 다를까 참새들이 이제 서울 참새, 전라도 참새, 이렇게 경상도 참새가 또 전봇대에 앉았어. 그랬더니 이번에 또 포수가 또 참새를 잡으려고 <laughs> 이렇게 총을 또 건-, 겨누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이번에 경상도 참새가 뭐라 그랬냐면 아까맨키로! <laughs> 아까맨키로! 그랬대요. 그러니까 어, 아까맨키로가 무슨 말이에요? 그렇지, 아까만, 아까맨키로 수구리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또 서울 참새가 못 알아들어. 뭐라고? 그러다가 또 맞아서 다 죽었대. <laughs> 가만있어 봐. 나는 안 웃으신 분은 뭐요 지금? 어머니 안 웃겨요? 어, 웃기죠? 어, 아까맨키로. 어, 아까맨키로. 어, 이렇게, 이렇게 한바탕 웃어야지 마음이 확.